2026년형 아구스타웨스트랜드 AW159 와일드캣은 영국 항공 기술의 정점을 상징하는 차세대 다목적 군용 헬리콥터로 현대전의 요구에 완벽히 부응하도록 설계된 기계다. 과거 링크스, 린 계열의 성공적인 설계를 기반으로 개발된 와일드캣은 이미 전 세계에서 신뢰받는 플랫폼이었지만 2026년형 모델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닌 완전한 기술적 진화를 이뤄냈다. 새로운 전자 시스템, 향상된 비행 성능, 그리고 확장된 임무 수행 능력을 통해 이 헬리콥터는 미래 전장의 중심에 설 준비를 마쳤다. 2026년형 와일드캣은 민첩함과 강력함, 정밀함을 완벽하게 조화시킨다. 업그레이드된 제너럴 일렉트릭 CT7에서 8E6 쌍발 엔진이 장착되어 있어 비상시에도 뛰어난 추력을 제공하며 빠른 상승 속도와 효율적인 연료 소비를 실현한다. 이 헬리콥터는 시속 160노트 이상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으며 복합 소재로 제작된 동체는 이전 세대보다 가볍고 강하다. 이로 인해 유지 보수 비용이 줄어들고 격렬한 전투 환경에서도 내구성이 한층 강화되었다. 조종석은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있으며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합성 시야 시스템, 그리고 완전한 네트워크형 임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 조종사는 증강현실, AR 기반의 데이터 오버레이를 통해 비행 중 상황 인식을 극대화하고 고도의 자동 비행 보조 기능 덕분에 복잡한 작전에서도 부담이 줄어든다. 첨단 센서와 레이더, 전자전 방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전자 교란 환경에서도 높은 생존성을 유지할 수 있다. 360도 감시 레이더와 전자광학 표적 추적 시스템은 실시간 정찰과 정밀 공격 능력을 동시에 제공한다. 해군 작전에서 와일드캣은 그 진가를 더욱 발휘한다. 대잠전, ASW, 대함전, 아수, 해상 정찰 등 다목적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최신 소나 시스템과 경량 어뢰를 장착하여 심해의 적 잠수함을 탐지 및 추적할 수 있다. 또한 공대함 미사일, 로켓포드, 기관총 등을 장비할 수 있어 소형 전투함이나 고속정과 같은 해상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한다. 접이식 로터 설계 덕분에 함정 내에서도 공간을 절약하며 쉽게 보관할 수 있어 글로벌 해상 작전에 완벽하게 적합하다. 육상 작전에서도 AW159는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 정찰, 병력 수송, 무장 호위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비포장 지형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하다. 장갑 보호 구조와 자가방어 시스템은 험난한 전투 환경에서도 높은 생존성을 보장하며 도어컨이나 정밀 유도무기 등 다양한 무장을 상황에 맞게 장착할 수 있다. 2026년형 와일드캣은 인공지능 AI 기반 임무 컴퓨터를 도입하여 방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한다. 위협 식별, 표적 추적, 임무 경로 최적화가 자동으로 이루어지며 예측 유지보수 시스템을 통해 작전 가동률을 극대화한다. 이는 단순한 전투용 기체가 아니라 전장을 스스로 분석하고 대응하는 지능형 항공전력으로 진화했음을 의미한다. AW159 와일드캣 2026은 전통과 혁신의